스타 브랜드 평판이 나왔습니다. 독보적이다, 임영웅의 인기다 라고 언론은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아티스트 임영웅님 지금 이 위에 또 오른 그런 상황입니다. 자세한 순위를 좀 보면은요. 일 위가 이제 비티에스, 이 위가 임영웅, 삼 위가 뉴진스, 사 위 김민재, 이강인. 두 선수는 축구선수죠. 어, 지금 이 비티에스가 어, 다 포함인 것 같아요. 뭐 정국, 지민 마찬가지죠. 지금 정국이 해외에서 뭐 엄청난 인기를 지금 끌고 있습니다. 빌보드는 일찌감치 일 위 했고요. 뭐 인도, 뭐 프랑스 다 지금 일 위 찍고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비티에스가 일 위를 한 것 같고, 임영웅은 지금 뭐 활동 안 하고 있는데 이 위면 엄청난 거죠. 뉴진스가 바짝 따라오고 있긴 한데 뉴진스 같은 경우는 지금 신곡 내고 활동하고 있잖아요. 임영웅이 지금 어마어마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활동을 하면, 새로운 노래로 활동을 하면 일 위로 탁 차고 올라가겠죠. 그리고 지금 이제 팬앤스타가 얼마 안 남았죠. 베스트 뮤직. 일단 좀 집중을 해야 된다. 어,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이제 주말이고 또 휴가철이라서 조금 많은 분들이 못하는 것 같아요. 남자 솔로 베스트 뮤직 해서 좀 열심히 또 마지막까지 최선을 좀 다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또 일반인들의 반응을 보겠습니다. 임영웅 노래 좋아. 화력이 엄청 세네. 와, 임영웅 멜론 차트 진심 장난 없다. 비티에스가 군백기로 자리를 비우면 뉴진스와 아이브 컴백 때 반짝 상위권 돌다가 임영웅이 차트 세우기로 영웅시대가 될 것 같다 라고 또 말을 하네요. 비티에스는 아직도 군대를 갈 멤버들이 많이 있죠. 다섯 명이나 또 군대를 가야 하네요. 또 지금 이런 기사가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. 연예 스포츠에 이어서 산업계로 확대되는 임영웅의 파워, 자동차, 정수기, 식품 등 모델 맡은 상품마다 대박 진행, 티바 두 마리 치킨 나와 있고 정수기부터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. 장지우 기자님이 쓴 기사 소개 좀 해드릴게요. 임영웅 문화 컨텐츠가 되다. 영시가 행복하게 살아갈 아름다운 우주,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어, 임영웅의 데뷔 칠 주년을 맞이해서 매회 진화하면서 자신의 잠재력을 폭발시키고 있다. 그리고 이제 임영웅의 행보 쭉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케이비에스 예능 나와서 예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다. 이건 사실이죠. 비티에스도 못한 걸 지금 임영웅이 한 겁니다. 비티에스도 하긴 했는데 그건 종편에서 한 거죠. 이렇게 쉴 새 없이 달려온 임영웅과 영웅시대는 서로를 응원하면서 나가고 있다라고 쫙 이야기를 합니다. 칠 주년 기념해서 지금도 쓴 거죠.
또 이제 임영웅 팬분이 육십사 세시고 사이버 대학을 입학했대요. 이제 그 와중에 아티스트 임영웅 노래하는 거 보고 숨을 쉴 수가 없었다라고 말을 합니다. 첫눈에 반한 거죠. 또 임영웅의 노래 중에는 노부부 이야기 감동받았고 이유는 자신의 삶 같아서 말을 하고 또 이제 임영웅이 보이스로 그 노래를 듣고 엄청 많이 울었대요. 또 레전드 무대 같은 경우는 케이비에스 단독쇼 사랑의 진짜였다고 합니다. 아, 이 노래는 정말 센세이션이 엄청났죠. 또 내가 좋아하는 또 임영웅을 알고 바뀐 일상이 뭐예요? 했더니 유튜브 같은 거 보지 않았는데 아침에 일어나면은 유튜브 보고 기사 보고 덕질을 되게 열심히 한다 라고 말을 합니다. 또 아임히어로 보고 어떤 느낌이세요? 했더니 어, 이제 엘에이 공연 실황을 보니까 너무너무 좋았고 휴식 시간마저도 컨텐츠를 만들어줘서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의 치밀한 기획과 능력을 좀 알 수 있었다라고 말을 합니다. 십 년 전에 동생에게 저는 영웅님이 탑 가수가 되면 잘 감당할 수가 있을까? 왜 엘비스 프레슬리나 마이클 잭슨 같은 그런 가수 있잖아 라고 이렇게 좀 되물었는데 지금 자기 관리하고 여러 가지 행보를 보니까 멘탈이 정말 단단하고 노력하는 천재인 걸 알았다 라고 쫙 말을 하네요. 임영웅이 앞에 있으면 무슨 말을 하고 싶으세요? 했더니 저의 우주가 되어줘서 고맙고 영원히 사랑할게요 라고 말하고 싶다고 또 마음을 고백했습니다. 참 아티스트 임영웅으로 인해 삶이 바뀐 사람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. 또 케이팝 좋아하지만 가사는 어렵다 하고 지금 퀴즈인데 맞춰 맞춰 시즌 이가 문을 연 거예요. 뭐 여기 지금 또 아티스트 임영웅이 언급이 됩니다. 어떻게 언급이 되냐. 이제 아이돌 쫙 나오고 한참 현 시점에서 인기몰이 중인 임영웅 노래도 있다라고 딱 이야기를 해요. 이건 좀 컨텐츠 광고인 느낌이 듭니다. 어찌됐건 요즘에도 이런 게 있다라고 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지금 불타는 트롯맨 에녹이 기부했는데 아티스트 임영웅도 기부를 했기 때문에 또 같이 이제 이렇게 언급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또 일반인의 반응 좀 보겠습니다. 어, 임영웅 노래 아버지를 우연히 휴게소에서 들었는데 너무너무 감동 깊더라고요. 임영웅이 직접 지은 건가요? 이렇게 물어봤습니다. 어, 직접 지은 건 아니죠. 하지만 그 가사와 감정은 자신이 또 완전히 또 이입을 해서 탄생한 곡임은 분명하죠. 또 임영웅이 이제 모래 알갱이로 해외 차트에 나왔다는데 무슨 소린가요? 무슨 소리인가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. 빌보드 글로벌 차트 얘기한 것 같아요. 이건 이제 미국 제외라서 아직 해외에 이제 이름을 알렸다 이건 아닌데 조만간 이제 할 거니까 지금 뭐 한 걸음 다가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또 임영웅 광고 촬영할 때 method급 연기를 보여준다. 연기해도 재밌을 것 같아 라고 또 말을 하네요. 어떤 분야든 새로운 건 또 언제나 환영이죠. 또 이제 임영웅과 비티에스의 노래가 또 이 서클 차트, 이 다운로드 뭐 순위가 되게 재밌게 나온 게 있어요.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. 비티에스가 사월에 컴백을 했고, 그리고 정국이 칠월에 또 컴백을 했죠. 그래서 발매 첫 주에 선총 횟수를 또 비교를 한 거예요. 보면은 이런 상황, 비티에스 지민이 이제 페이스로 컴백을 했을 때 이제 일 위 차지했습니다. New 나와 있죠. 진입 처음 한 거예요. 임영웅의 지금 런던보이 이 위로 지금 이 위로 지금 올라와 있죠. 임영웅이 바짝 쫓아오고 있으니까 당황을 한 것 같아요. 런던보이는 나온 지 좀 됐잖아요. 근데 여기서 또 이제 일 위를 뺏기면 안 되니까 이 비티에스 지민의 이제 음원 정보팀이 열심히 또 이렇게 으쌰으쌰 하는 거죠. 선물하기 총공 시작합니다라고 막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근데 이거 좀 많이 올렸어요. 이십사 일 한 번, 두 번, 이십오 일 세 번, 네 번, 이십육 일 다섯 번, 여섯 번. 또 다운로드 차트예요. 이것도 보면은 요거는 이제 정국의 세븐이 발표를 한 거예요. 근데 임영웅의 모래알갱이가 나와 있죠. 요게 지금 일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. 사실 이제 컴백하면 당연히 일 위 찍어야 되니까 물론 이제 일 위를 찍긴 했습니다. 근데 상황이 이러니까 이 비티에스 음원 정보팀이 두 시에 긴급 세븐 총공합니다. 세 시에 총공합니다. 다섯 시에 총공합니다. 여덟 시에 총공합니다. 아홉 시에 총공합니다. 열 시에 총공합니다. 오늘 마지막 총공합니다. 또 이렇게 열심히 또 이렇게 으쌰으쌰 하는 거죠. 이제 요거를 보고 와, 임영웅도 정말 화력이 만만치 않구나. 이렇게 정말 이 세계를 제패한 이 비티에스도 국내 차트에서는 이제 임영웅이 계속 있으니까 열심히 또 으쌰으쌰 하는 모습이구나 하고 또 이야기를 하는 거죠. 근데 뭐 이렇게 성공하는 거는 아티스트 임영웅님도 마찬가지죠. 그만큼 아티스트 임영웅의 위상이 이만큼이다 라고 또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